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사순절 묵상 삼십일 일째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마가복음 십사 장 삼 절부터 구 절까지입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서 식사하실 때에 한 여자가 매우 값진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옥합을 가지고 와서 그 옥합을 깨뜨려 예수의 머리에 부으니 어떤 사람들이 화를 내어 서로 말하되 어찌하여 이 향유를 허비하는가? 이 향유를 삼백 데나리온 이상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 있었겠도다 하며 그 여자를 책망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만두라. 너희가 어찌하여 그를 괴롭게 하느냐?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으니 아무 때라도 원하는 대로 도울 수 있거니와 나는 너희와 항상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그는 힘을 다하여 내 몸에 향유를 부어 내 장례를 미리 준비하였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에서든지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내게 좋은 일을 하였도다. 이러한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잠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마태복음에도 요한복음에도 기록된 사건입니다. 그리고 또 한 번 향유를 부은 사건이 있는데 누가복음 칠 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과는 별개의 사건입니다. 본문 마가복음에는 한 여자라고 기록하고 있는데 요한복음에는 나사로와 마르다의 동생 마리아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마리아가 예수님의 머리에 향유를 부었는데 이스라엘에서 향유를 붓는 것은 첫 번째 손님을 환영할 때 그렇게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거룩하게 구별할 때 향유를 붓고 또 왕을 세울 때, 제사장을 세울 때, 선지자를 세울 때도 기름을 붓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장례식 때에 시신 위에 기름을 붓습니다. 마리아가 자신의 행동의 의미를 아주 깊이 알지는 못했을 것입니다. 성령의 감동으로 그렇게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은 것이겠지요. 이는 예수님이 유대인의 왕, 온 세상의 주인이라는 의미, 그리고 그 왕 되신 분이 백성들을 위해 죽으실 것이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신 예언적인 행동이었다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단지 마리아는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 그분께 최고의 것을 드리는 마음으로 그렇게 부었을 것입니다. 이 나드 향은 팔레스타인에는 없는 향유입니다. 히말라야 산맥이나 북인도 지역에서 자라는 향나무의 뿌리에서 추출한 점액성 향료입니다. 그 값이 오늘 본문에는 삼백 데나리온이라고 기록되어 있는데, 한 데나리온이 노동자의 하루 품삯이니까 요즘으로 환산하면 삼백 데나리온 곱하기 십만 원 하면 약 삼천만 원 정도라고 하는 초고가 향유입니다. 게다가 향유를 넣었던 옥합도 상당히 비싼 것이었다고 합니다. 마리아가 할 수 있는 최고 최선의 것을 주님께 부어드린 것입니다. 이 모습을 곁에서 본 어떤 사람들, 마태복음에는 제자들이라고 기록되어 있고 요한복음에는 가룟 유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들은 마리아와 정반대의 모습을 보입니다. 마리아에게 굉장히 화를 내고 책망하기까지 합니다. 아마 이렇게 얘기했겠죠. 이보세요 마리아 씨, 당신 지금 미친 거요? 그 값비싼 것에 어찌 그리 낭비한다는 말이요? 예수님의 평상시 가르침을 모르시요? 늘 가난한 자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그들에게 떡 한 개라도 더 먹이시려고 하는 그 예수님의 그 긍휼히 여기시는 마음을 모른단 말이요. 그리고 우리에게도 그렇게 살라고 하신 가르침을 정녕 몰랐단 말이요. 삼천만 원이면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얼마나 배고픈 사람들에게 배를 불릴 수 있는데 이런 어리석은 여자를 봤나, 이렇게 책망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이 왜 이리 역정을 내는 것입니까? 저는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극히 정상적인 사고요, 합리적인 생각이라고 여깁니다. 이 여인의 행동에 영적인 깊은 의미를 몰랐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가룟 유다는 또 제자들하고 다르죠. 탐심에서 그런 것이라고 요한복음은 기록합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사 절부터 육 절까지 한번 같이 읽어보실까요? 제자 중 하나로서 예수를 잡아줄 가룟 유다가 말하되 이 향유를 어찌하여 삼백 데나리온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지 아니하였느냐 하니, 이렇게 말함은 가난한 자들을 생각함이 아니요 그는 도둑이라. 돈궤를 막고 거기 넣는 것을 훔쳐 가미러라. 우리 가운데 가룟 유다 같은 분은 안 계시겠죠, 당연히. 그러나 제자들 같은 생각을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런 상황은 요즘 교회 안에서도 종종 발생하는 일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하면 지혜로운 선택을 할 수 있을 것인가? 답은 아주 간단합니다. 하나님께 여쭤보면 됩니다. 여러분, 어떤 선택의 상황에서 하나님께 여쭤보십니까? 그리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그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거의 구십 퍼센트 우리 보기에도 이성적이며 합리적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가끔 이삭을 모리아산에 가서 번제물로 드리라고 하는 하나님, 정말 합리적으로 이성적으로 이해가 안 되는 경우가 가끔은 있기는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뜻을 분별할 수 있는 영적인 민감함이 필요합니다. 성령님으로 충만하면 누구나 영적인 민감함과 분별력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늘 성령님께 관심을 두면 성령님의 음성, 음성을 또렷이 분별할 수 있고 그 음성에 순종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팔 절에 보니까 그는 힘을 다하여 내 몸에 향유를 부어 내 장례를 미리 준비하였느니라. 예수님의 이 말씀, 내 장례를 미리 준비했다. 말씀드렸듯이 일반적인 유대인의 풍습입니다. 시신에 기름을 부어서 부패를 방지하고 벌레들이 끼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죠. 그런데 예수님의 죽으심을 예비한 마리아의 이 행동, 물론 마리아는 알지 못하고 했을 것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예수님은 그것을 예수님의 죽음을 예비한 것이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제자들이 따지던 손익계산서, 그런데 실제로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얻게 되는 이익, 그 이익을 비용으로 환산해서 계산해 볼 수 있을까요? 삼천만 원의 비용을 들여서 얼마의 이익을 창출한 것입니까? 여러분, 제가 이런 말도 안 되는 얘기를 늘어놓는 것은 저 자신도 그렇고 저는 저 예수님의 십자가의 그 희생으로 말미암아 마리아가 드렸던 나드 삼백 데나리온, 오늘날 가치로 삼천만 원보다 훨씬 더 많은 이득을 보았습니다. 저 한 사람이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삼천만 원보다 훨씬 더 많은 이익을 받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돌아가신 지 이천 년이 넘었습니다. 그동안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인하여서 많은 이익을 받겠습니까? 제자들의 방식대로라면, 손익 계산을 따져보자면 이건 말도 안 되는 것이지만 실제로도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은 삼천만 원의 가치와 비교할 수 없는 이런 말도 안 되는 비교, 그 정도로 예수님의 희생은 값진 것이고 고귀한 것이고 천하를 얻는 것과는 비교할 수도 없는 놀라운 가치라고 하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 복음을 위해서 드려진 헌신과 희생은 눈으로 보여지는 값으로 매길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질문 하나 드려볼까요? 천하가 귀합니까? 한 생명이 귀합니까? 성경은 천하보다 한 생명이 귀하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런데 어찌된 일인지 교회 안에서 우리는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배웠고 그렇게 또 말하지만 실제로는 이런 문제가 어떤 금전적인 선택의 문제에 있어서 한 영혼보다는 천하, 그것을 더 귀하게 여기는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마리아가 예수님께 향유를 부은 것이 설사 자신의 행동에 깊은 의미를 모르는 단지 사랑의 행위였다 할지라도 그 행동은 실로 위대한 헌신이었습니다. 인류 역사에, 아니 하나님 역사에 기록될 기념비적인 고귀한 행동이었습니다. 이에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구 절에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에서든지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하시니라. 여러분, 이 구절을 어떻게 해석할까? 단지 이 여인의 행동에 감동하신 예수님의 즉흥적인 칭찬과 축복이었을까? 물론 맞습니다. 칭찬하시고 축복하신 것이죠. 그런데 보다 깊은 의미가 숨겨져 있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무슨 숨겨진 의도일까요? 너희도 이와 같이 하라는 것입니다. 이 여인이 행한 것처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복음이 전해지는 어느 곳에서든 너희들의 헌신이, 희생이 기억되게 하라는 주님의 가르침입니다. 성경은 말씀하십니다. 한 영혼이 얼마나 귀한지에 대해서 명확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 칠 절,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이 없는 의인 아흔아홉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리라.
또한 누가복음 십오 장 십 절에도 계속해서 말씀하시는데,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 기쁨이 되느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라기는 우리의 섬김과 헌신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복음이 더 힘있게 선포되고 하나님의 나라가 급속도로 확산되는 역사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마리아처럼 정말 값비싼 가장 귀한 것을 주님께 기꺼이 내어드렸던 것처럼 우리도 우리 삶의 매 순간순간 하나님이 요구하실 때에 하나님의 복음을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그렇게 기꺼이 드릴 수 있는 헌신자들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의 묵상입니다. 주님께 얼마나 헌신해 보셨습니까? 복음을 위해 손해 보신 적 있으십니까? 오늘 이 두 가지 질문을 묵상의 주제로 드립니다. 주님께 얼마나 헌신해 보셨습니까? 복음을 위해 손해 보신 적 있으십니까? 오늘 이 말씀을 붙들고 깊은 묵상의 세계로, 은혜의 세계로 빠져들어가 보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시고 영화로우신 예수님, 우리에게 모든 것을 내어주신 예수님의 십자가를 예비하는 이 마리아의 고귀한 행동, 우리도 본받아서 주님 오실 길을 예비하는 자들로서, 십자가의 빚진 자로서 그 십자가의 사랑의 복음을 전할 때에 기껏이 내 것을 희생할 수 있는 믿음까지도 허락하여 주시고, 단지 물질적인 것뿐만 아니라 시간, 에너지, 감정까지 온전히 하나님이 원하실 때 드릴 수 있는 우리 모든 주님의 제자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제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주여 세 번 부르짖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